45년 만에 정치 리스크 사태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저는 전화를 많이 받았어요. 전쟁이냐, 한국에 투자해도 될까? 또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도 아, 이제 나가야 되겠네. 외국인들은 판단하잖아요.
다 아시는 것처럼 좋을 일 없잖아요. 그게 이제 오늘 매물량을 싹 살펴봤거든요. 전국이 역대 최고를 다 찍었습니다.
매물량이 그렇게 많아요.
우리 대한민국 통계 잡은 이래로 5년 만에 최대치를 다 기록했거든요. 환율은 다 아시잖아요. 1460원까지 갔다가 억지로 국가에서 투입해가지고 좀 막아놨는데, 그럼 우리 이제 생각할 게 물가 상승이 눈에 보이잖아요.
반갑습니다. 집값이알고싶다 표영호입니다. 야, 오늘 정말 이 많은 사람들이 놀랬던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녹화하는 시점이 어젯밤에 역사적인 무슨 일이 있고 나서 다음 날인데요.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했다 급등하고 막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환율도 지금 급등해 있고요. 자, 이 상황에서 부동산 경제 또 그냥 경제 한번 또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부동산 전문가 두 분 모셨습니다. 먼저 서동기 박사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서동기입니다.
네, 그리고 문도 안 열어보고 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그래서 한문도 우리 교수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아, 두 분 다 뭐 어제 잠 다 못 주무셨을 테고.
못 잤죠?
가장 많은 제가 오늘 받은 질문이 한국의 집값 또 부동산 가격 어떻게 될 것이냐, 앞으로 방향 어떻게 될 것이냐, 이 질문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보다는 훨씬 1000배 위급의 이 두 분을 모시고 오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45년 만에 비상계엄 이 정치 리스크 사태가 터졌습니다. 한국 경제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먼저 우리 박사님 예측하시면.
일단 뭐 다른 나라에서 논평하는 거 보니까 러시아도 우리나라 논평을 하더라고요.
아, 러시아가 요즘 우리나라에 많이 삐져 있기 때문에.
아, 그래서 그런지, 아니, 지네들은 더 어려우면서 경제가 지금 뭐 전쟁 때문에 엉망되면서 우리한테 논평을 하더라고. 잘못된 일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 바이든 대통령도 한마디 했더라고. 한미 관계에 그 균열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아, 바이든도 한마디 했습니까?
예, 한마디 했어요. 이번에 이제 출장 가 있는데. 근데 트럼프가 아무 말도 안 해요. 그 트럼프의 오른팔이라고 할 수 있는 머스크는 한마디 했더라고요.
뭐라고요?
아, 그래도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살아있다. 금방 해제를 시키는 국회가 놀랍다. 머스크가 한마디 했더라고요. 근데 트럼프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요. 트럼프가 한마디 분명히 할 것 같은데 말을 안 하고 있어요. 아마 어안이 벙벙할 것 같아요. 지금 뭐 사태 파악이 아직 안 된 것 같아요.
자, 지금 여러 가지 세계에서도 우리나라의 지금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 한문도 박사님은 그런 질문 많이 받아보셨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 부동산 이거 어떻게 됩니까? 뭐 이런 정말 질문 많이 받지 않으셨습니까?
네, 뭐 다 아시는 것처럼 뭐 좋을 일 없잖아요.
좋은 게 없죠.
심리적으로 다 하던 것도 멈추는 상태. 예를 들어서 한 집안이 있는데 내일 모레 소풍을 간다, 뭐 준비를 했어요. 갑자기 아빠가 뭐 사고가 일어났어요. 그럼 일단 소풍 미뤄야겠죠.
미루죠.
쉽게 표현하면 이제 그런 표현으로 집 살까 말까 고민하던 분들조차도 더 하락하길 기다리던 분들은 아예 지금 마음을 비웠을 거고, 고민하던 분들도 아, 좀 쉬었다 하자. 일단 모르겠다. 이 나라가 이러니. 부동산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 상태고 파시려는 분들은 이거 뭔지 모르지만 좀 안 좋다라는 느낌을 가지니까 그게 이제 오늘 저 매물량을 싹 살펴봤거든요.
큰일 났다.
전국이 역대 최고를 다 찍었습니다.
매물량이 그렇게 많아요.
네, 다 역대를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 통계 잡은 이래로 5년 만에 최대치를 다 기록했거든요. 오늘 아침에 매물이 많이 나왔어요. 이거는 이제 매도 소유자분들이 그동안 호가 유지하면서 버티던 분들도 조금 느낌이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일단 내는 건데 일시적일 수도 있어요. 하여간 부동산 쪽에는 하방 압력이고, 뭐 환율은 다 아시잖아요. 1460원까지 갔다가 1410원까지 좀 억지로 국가에서 투입해가지고 좀 막아놨는데 1400원이 이제 고착화되지 않습니까?
네.
그럼 우리 이제 생각할 게 물가 상승이 눈에 보이잖아요. 그럼 앞으로 일은 다들 예측이 되잖아요. 그러면 다들 씀씀이를 조금 조심할 거고 경제에는 좀 안 좋은 영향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갈지가 중요하겠죠.
제가 오늘 아침에 이 자료조사를 다 하다 보니까 그 스탠다드 푸어스에서는 뭐 한국의 경제 상황에 그렇게 크게 영향이 없을 것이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사태가 벌어지고 나서의 바로 반응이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되는 반응이겠지만, 지금 세계적인 그 경제 관련 단체들은 약간 우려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또 한 가지 주목하는 것 중에 하나가 비트코인 거래가 우리나라 한국 거래소에서 거래된 금액이 어젯밤에 51조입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돈이 지금 다 코인에 몰려있다는 얘기일 수도 있고, 내가 돈을 들고 있다가 코인의 기회가 오면 코인에 발을 담궈야 되겠다, 이런 분들이 51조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한 돈이거든요. 사실 이 돈을 제가 생각할 때는 부동산 폭등기에 한번 좀 나도 부동산 올라타볼까 하고 돼 있던 그 준비금일 수도 있는데, 그게 이제 요즘 코인 가격이 막 오르면서 코인으로 갔다가 코인으로 돈을 벌면 다시 부동산으로 오지 않을까, 이런 제가 생각이 들었는데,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비트코인에 투자했던 분들의 대부분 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아는 지인들 중에서 비트코인 좀 알고 또 공부도 하시고 투자했던 분들은 지금 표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정확하게 그 시나리오로 비트코인을 샀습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이분들은 비트코인이 반감기가 이제 끝나가잖아요.
예.
2100만 개 중에 코인 중에 지금 100만 개밖에 안 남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가격이 오를만 있다고 판단하고 있고, 여러 가지 뭐 미국의 그 얘기를 다 접어두더라도 비트코인이 앞으로 갈 수 있는 최대치를 갖다가 미니멈이 지금의 30, 40배에서 뭐 몇백 배까지 보니까 젊은이들 중에 좀 공격적이고 이런 분들은 아, 이게 안 망하겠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미국이 또 ETF 집어넣고 또 다른 나라도 다 준비하잖아요. 제도권에 들여오려고. 그러니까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화폐 역사 같은 거 아시는 분들은 배팅할 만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거기 차익이 나면 그 사이에 부동산을 한번 조정해 올 거라고 보는 거고, 다시 투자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샤프한 건데 어떻게 보면 리스크를 과감하게 가는데 이제 큰일이 없으라면 성공했지만 어떤 변수가 있으면 또 급락이 좀 심할 수도 있으니까 조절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비트코인을 그냥 우리 부동산으로 따지면 시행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이 리스크. 이게 하이 리턴일지 그냥 하이 리스크로 쭉 갈지는 모르는 거예요. 어느 고점에 샀느냐에 따라서 이게 엄청나게 하락하면 정말 재산이 10분의 1 토막 나는 건 일도 아니고, 또 조금 저가에 사신 분들은 좀 또 더 많이 버는 것도 또 그것도 일도 아니기 때문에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high risk high return이 될 수 있느냐, high risk high risk냐, 그냥 이렇게 끝날 수 있는데, 저는 사실 최근에 놀란 것 중에 하나가 제 주변에도요, 엊그저께 제가 들은 얘기인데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데 300만 원대 비트코인을 그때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오래됐네요.
예, 저는 그래서 그걸 팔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안 팔고 지금도 들고 있다는 거야. 근데 이 친구가 저에게 전화가 왔어요. 코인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이제 부동산 뭐 하나 질를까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런 사람이 진짜 많겠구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제 고가의 아파트나 이런 것들을 좀 사볼까 하는 거겠죠. 왜냐면 없는 돈이 갑자기 생겼으니까 이 돈으로 안전자산에 좀 투자하고 싶은 거죠. 아마 그런 게 저는 염려되는 게 부동산 시장에 많은 영향을 줄까 봐. 그러면 부동산이 또 다시 가격이 흔들릴 수 있잖아요. 이 부분은 또 어떻게 보세요?
영향을 줄 수 있겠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돈이 이제 어차피 비트코인보다 부동산이 훨씬 더 안전하잖아요. 부동산은 없어지지 않는 거니까. 근데 비트코인은 없어질 수 있잖아요, 완전히.
그렇죠.
근데 부동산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쪽으로 돈이 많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
그 비트코인은 없어질 수 있잖아요 라는 말은요, 야단 맞을 수 있어요. 그거 안 없어진다고 막 그럴 수 있잖아요.
아, 그래요?
왜냐면 코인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코인에 대해서 좀 공부 좀 한 분들이 많은데, 그냥 우리 일반적인 분들은 코인 얘기하면 무슨 얘기하냐면 그런 쓸데없는 얘기 왜 하냐고, 그런 뭐 사행성이 있고 그런 걸 왜 하냐고 막 이렇게.
근데 달러도 없어질 가능성이 있는데 코인이라고 없어질 가능성이 없지 않겠어요? 근데 부동산은 안 없어지잖아요.
그렇죠. 어딘가에 계속 이렇게 버티고 있죠.
우리가 땅을 짓고 사는데 없어지지가 않잖아요, 부동산.
농촌의 집도 아직 안 없어져요.
네, 그러니까 딴 데서 돈 벌어가지고 부동산으로 투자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굉장히 생기겠죠. 그럼 부동산 쏟아놓으면 또 부동산에 또 폭등을 또 일으킬 수가 있겠죠. 그 돈들이. 근데 지금 보니까 지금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잖아요. 지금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고 또 트럼프 리스크라고 해가지고 관세 문제 이런 문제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계엄이 나오니까 더 불안해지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에서 돈들이 그 미국이나 외국으로 많이 빠져나가고 있는 거는 뭐 신문지상에서 몇 번 났을 거예요.
예.
그것 때문에 환율이 오르는 한 원인도 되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어쩌저게 그런 불안한 그런 사태 때문에 뭐 정치적인 내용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불안한 사태 때문에 외국으로 빠져나가는 돈이 더 많아질 것이다. 제가 이제 어제 새벽에 저도 잠 안 자고 지켜봤는데 그 어제 새벽은 미국은 아침이거든요. 오전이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 저는 전화를 많이 받았어요. 전쟁이냐 라는 전화를 받았어요.
미국의 지인들이 많잖아요.
그럼 전쟁이냐?
예.
나도 아직 모른다. 근데 발표만 보고는 전쟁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말해줄 수밖에 없잖아요. 제가 상황을 파악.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지금 돈들이 빠져나가고 있는데 그게 더 급속하게 빠져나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물론 이게 단기적으로 저는 끝날 수 있다고도 봐요. 어제 빨리 끝났잖아요. 어제.
6시간 만에.
상황이 빨리 끝났잖아요. 근데 이제 상황이 길어지면 더 심각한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겠죠. 근데 상황이 빨리 끝났기 때문에 의외로 빨리 될 수는 있겠지만, 근데 이러한 사태가 외국에서 볼 때는 신인도가 굉장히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 비상계엄이 하는 게 옳고 그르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일단 현대사회에서 그런 게 있다는 거는 외국 신문 보니까 어제 미국 신문에도 많이 났더구만요.
정치 리스크.
국회에 군인이 들어가는 장면을 막 일면에 올리고 그랬더라고요. 유럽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걸 보고 있는 사람들이 아, 한국에 투자해도 될까? 이런 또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도 아, 이제 나가야 되겠네. 이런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만큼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아진 거죠. 정치적인 문제는 차치하고라도 이미지가 너무 안 좋아진 거예요. 군인이 국회에 들어왔다는 그 사실만 가지고 외국인들은 판단하잖아요. 내용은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가지고 우리나라가 굉장히 좀 위험한 나라가 아닐까? 투자자들이 굉장히 불안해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부동산 시장이 가뜩이나 안 좋은데 이런 자금들이 빠져나가고 환율이 더 오르고 그러면은 우리 원화 가치가 자꾸 떨어지고 부동산 시장도 이런 게 없는데도 부동산 시장이 되게 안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이것 때문에 더 안 좋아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부동산 시장이 이제 9월부터 얼어붙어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점점 더 얼어붙고 내년 되면 더 얼어붙을 수 있다 했는데 지금 정치 리스크까지 터지면서 이제 완전히 이게 더 얼어붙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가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 이런 우려는 우리 한문도 교수님 가장 많이 하지 않을까요?
네, 그 비트코인 얘기부터 말씀드리면 전 개인적으로 우리 비트코인으로 부동산이 좀 영향을 받지 않냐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안 받을 것 같아요.
아, 전혀.
왜냐하면 현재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말씀 주신 것처럼 상승 동력이 부동산이 지금 많이 없어졌거든요. 남은 거는 정책 대출 금리밖에 없어요. 금리 낮추게 해서 자금도 정부에서 지원해 주는 것밖에 없는데 지금 나라가 상황이 이러니까 그것도 편안하게 쓰고 싶은 마음도 없을 거고 아까 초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살 마음이 일단 없잖아요. 일단 쉬고 싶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비트코인을 가진 분들 입장에서 비트코인 가진 분들 아까 말씀 주신 좀 앞서가지고 사고 이런 분들은 공부를 많이 했어요. 저는 이제 회장님과 약간 다른 의견인데 비트코인은 새로운 어떤 탈중앙화의 화폐의 어떤 개념에서 출발을 해서 저도 요새 공부 중인데요. 이거는 저도 10년 전에 친구가 사라 그럴 땐 사기꾼이라고 그랬어요.
<laughs> 사기꾼이라 그랬지 그때.
근데 4년 전부터는 좀 의식이 바뀌었습니다. 왜 바뀌었냐면 이게 왜 자꾸 계속 안 없어지고 유지가 될까 이러다가 이번에 ETF 딱 편입되면서 이게 뭐지? 그리고 좀 공부를 하게 됐어요. 특히 홍익희 박사님이라고 계세요. 그분이 코트라 그 몇십 년 근무하시고 퇴직하셔가지고 교수하시다가 책을 많이 쓰고 계신데 좀 해박하시고 내공이 좋으신데 화폐 역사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인데 그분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해박한 지식으로 이렇게 나열한 해석한 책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걸 보고서 제가 question에서 약간 세모까지 왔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면 이거는 근데 해외의 어떤 그 지금 비트코인에 대해서 부서까지 지금 트럼프를 만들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럼 트럼프 그 양반이 저보다 똑똑할 텐데 사업도 더 많이 했고 이 양반이 사기꾼과 사업을 구별할 텐데 왜 여기에 신경을 쓸까? 그러면 뭔가 우리가 제가 알지 못하는 어떤 다른 부분이 있지 않나 해서 들여봤더니 달러가 왜 맨날 기축통화가하고 question을 찍었었단 말이에요. 그거에 대한 어떤 거부 반응으로 나온 거잖아요. 탈중앙화에서 화폐 패권주의에 대항하는 그런 개념에서 나오는 어떤 시스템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러면 이거는 비트코인 산 사람들은 나보다 더 잘할 거고, 저는 아직 안 샀거든요.
예.
조금 10만 원씩 샀어요.
투자해서.
비트코인을 알려면은 10만 원이고 100만 원 사서 가끔 쳐다보래요.
그렇죠.
겁나서 저는 이제 돈 날라갈까 봐 회장님 말씀대로 그렇게 했는데 가끔 보는 게 거의 6개월에 한 번 봐요. 그러니까 뭐 별로 관심이 없는데,
보통 그런 분들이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돈을 벌어요.
아니, 그러니까 많이 가셨더라고요. 그분들은 저한테 얘기해 준 분들이, 그분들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팔아서 부동산 그 얘기를 들었고, 그런데 지금 하는 말은 그거예요. 저한테 묻는 게 이제 답이죠. 부동산이 언제까지 떨어지고 언제부터 오를 것 같냐고 물어요. 왜? 그러면 비트코인은 계속 오를 거다라고 자기들은 믿고 있다. 그러니까 부동산이 떨어졌을 때 이걸 팔아야지 효율성이 최고인데 비쌀 때 사봤자 차익이 줄잖아요.
아, 그렇지.
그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 묻는 거는 부동산이 안 떨어졌다고 보니까 묻는 거예요. 언제까지 어디까지 떨어질 것 같으냐. 특히 강남은 조정이 있겠냐 없냐 이 얘기를 많이 물어봐요. 그러면 그 얘기는 아, 이 양반들은 당분간 조정이 될 거를 기다리면서 비트코인을 가져간다. 그래서 안 팔 거다라고 저는 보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없다.
지금 당장은?
전혀 없죠. 내려갔을 때 받쳐주는 역할을 하겠다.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야, 우리 저 한문도 교수님의 이 전망과 예측이 사실 저도 좀 비슷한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사실 어제 51조 정도가 막 거래될 때 이 51조가 온전히 51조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거 다 합쳐가지고 51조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어젯밤에 막 폭락했다 올라갔다 비트코인 거래 안 해보셨죠? 저는 그 시장을 제가 잘합니다.
아, 하세요?
아니, 비트코인을 한다는 게 아니라 저는 주식시장도 제가 많이 오래 몸을 담아봤고, 근데 이게 막 진짜 미친 사람 널뛰듯이 뛰거든요. 이걸 내가 얼마의 가격을 사서 살 수가 없어요. 팔려고 내놓으면 안 팔리고 쫙 내려가고 또 쫙 올라가고 이러거든요. 이건 거의 롤러코스터. 전 세계 이거보다 심한 롤러코스터는 없어요.
아, 역동성이 뛰어나네요. 그러니까.
변동성이 뛰어나지만 그만큼 위험한 거죠. 그래서 어제 분명히 1억 한 3천만 원대 들고 있다 갑자기 계엄을 선포합니다 이러면서 쭉 빠질 때 무서워서 던진 분들이 있어요.
그쵸, 그쵸.
그때 산 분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다음에 더 내려가니까 또 던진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또 산 분도 있다는 거예요. 주식시장에 제가 예전에 어떤 참 어리석은 짓을 했었냐면, 사람 심리가 막 올라가면 사요. 그러니까 얘가 출렁을 내려가면 무서워하고 또 팔아요. 손해봤죠? 근데 얘가 또 올라가요? 그럼 또 사요. 얘가 또 내려가요? 또 팔아요. 계속 이렇게 악순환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51조가 거래됐다고 하지만 진짜 51조의 돈이 모여서 거래가 된 건 아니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뭐 한 7, 8조, 10조 정도가 막 서로 거래한 건데 손해본 사람이 엄청 많을 겁니다, 어제. 그런데 지금 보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원상 회복하고 좀 올라왔거든요, 어제보다. 그러면 이분들 또 뭐냐면 돈은 줄어드는데 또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얘가 나름대로 많이 올라갔다고 느낄 때 이제 우리 교수님께 언제 부동산이 바닥입니까? 물어보고 그 바닥 때 살려는 거죠.
그런 것 같아요. 예.
아, 이게 지금 한국의 여러 가지 그 재테크의 방법 중에 그동안 사실 비트코인을 등한시하신 분도 되게 많은데 뭔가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려면 좀 10만 원에 좀 묻어놓고 지켜보는 것도 큰 공부다.
저도 등한시 했었어요. 난리더라도 부담이 없잖아요.
예, 예.
네.
10만 원 그냥 후배에게 밥 사줬다고 생각하고.
저도 십몇 년 전에 비트코인에 대해서 누가 이야기하길래 미친 사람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때는 다 그랬어요. 네.
최근에는 이제 공부를 좀 했죠. 물론 사지는 않았어요. 공부를 계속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내가 모르는 뭔가 있구나.
예.
우리가 이제 한 40년 전에 그 전화기 핸드폰이 없었잖아요.
예.
그리고 백색 전화 해가지고 뭐 그것도 뭐 핸드폰 자체가 아예 없었잖아요.
예.
40년 전에 TV에 나와서 어떤 사람이 앞으로는 각자가 전화기를 손에 들고 다닐 것이다 이렇게 말한 사람이 있어요.
예.
그때 주변에 어떤 사람이 좀 미친 사람 아니야?
미친 사람이라 그랬죠. 그렇죠, 그렇죠.
그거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비트코인도 처음에는 아주 미친 짓 아니야? 실체도 없는 걸 가지고 화폐처럼 사용하고 있다? 그거하고 똑같이 비트코인도 어느 정도 가치를 가지는 그런 사태가 나타나고 있지 않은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중국은 지금 금을 계속 사 모으고 있고, 미국은 이제 이런 가상화폐, 암호화폐 쪽에 뭔가 이 암호를 풀어야만 받을 수 있는 화폐 쪽에도 지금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우리가 세계 좀 강국들이 이런 데 움직일 때 우리도 이걸 왜 이렇게 하나 한번 좀 들여다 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오늘 여러분 좋은 이야기 많이 들으셨습니까? 다음 시간에도 집값 알고 싶다 꼭 기억해 주시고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